야, 이거 아까 마찬가지야. 이거를 샌드위치를 얘들아 되게 잘 써야 돼. 어? 잘 봐봐. 지금 fx가 다항함수인데 니네한테 몇 차인지를 안 줬어. 그럼 니네는 무슨 생각부터 해야 돼? f 지금 3을 구하라니까. Fx가 몇 차 다항함수인지부터 알아야 돼. 그치? 근데 지금 저기 나조건 갖고는 알 수가 없잖아. 우리가 fx의 차수를 구하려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꼬라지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. 응? 자, 그러면 이 가조건의 샌드위치를 어떻게 써야 돼? 지금 양변에서 차수가 같은 애가 지금, 아니, 계수가 같은 애가 2차밖에 없잖아. 그치? 돼? 그래서 지금 x가 양의 실수 조건을 줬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뭐 하고 싶어야 되냐면 분모 분자를 2차로 나누고 싶어야 돼. 요렇게 나눠줘야, 보세요. 지금 여기까지가 되시면은, 이 출발이 되시면 이 문제는 그냥 끝난단 말이야. 어? 샌드위치를 잘 쓰셔야 된다고, 시훈아. 어? 자, 이 상태에서 극한을 취해볼게. 자, 여기서 x를 무한대로 보내봐. 얘 2로 수렴이죠, 그쵸? 얘도 x를 무한대로 보내보고, 자, 요것도 x를 무한대로 보내봐. 요것도 2로 수렴이지. 돼? 그럼 가운데 있는 요 극한도 2로 수렴을 하니까 fx는 최고차 계수가 2인 2차 함수다를 가르쳐주고 싶은 거야. 여기까지 돼? 응? 자, 그래서 요거 가조건에서 이거를 갖다가 찾아내는 게 이 문제 포인트였어. Fx는 최고차 계수가 2면서 우리가 미지수 두 개만 이제 나갖고 찾으면 된다고. 어? 되죠? 자, 근데 지금 나에서 인수 하나 가르쳐줬지? 일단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도 0으로 가야 되잖아. 자, 그럼 요 나에 의해서 fx를 이렇게 쓸 수 있잖아. 1 집어넣어서 0이 됐으니까 얘는 x-1을 인수로 가질 거야. 근데 최고차 계수가 2가 돼야 되니까 얘는 2x 플러스 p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 아니야. 굳이 이렇게 안 써도 돼? 자, 그러면 우리는 요 p값 하나만 찾아주면 되니까, 자, 다시 꽂아. limit x가 1로 갈 때 지금 x-1은 약분이 되겠죠? 요렇게 남을 거고 fx가 요거 지금 인수분해 하면은 x-1, x 플러스 3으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죽어버리잖아요. 그쵸? 그럼 x에 1 꽂으면은 얘는 4, 4 같아. 그럼 요거 1 꽂았을 때 5가 돼야 될 거 아니야. 그치? 자, 따라서 자, 2 플러스 p가 자, 5가 돼야 돼서 p가 3으로 구해진다고. 그치?
되죠? 요거 이제 3이니까 자, 최종적으로 F3 구하라 그랬으니까 2 곱하기 6 더하기 3이니까 9가 돼서 그럼 답은 18로, 그치? 돼? 그러니까 니네 이번에 샌드위치 상황이 나왔을 때 그냥 막 하고 싶은 거 하시면 안 되고 문제에서 적절하게 우리가 어떤 상황을 만들어야 돼. 숨겨놓는단 말이야. 샌드위치. 저거 부등호 두 개 나왔을 때 샌드위치는 전국에 있는 모든 고등학생이 다 알아. 어? 그럼 저거를 조건으로 줬다는 얘기는 니네한테 뭘 하나 살펴보란 얘기라고. 적절한 내가 극한값을 끄집어낼 수 있어야 된다고. 응? 자, 요게 224번이고, 자,